우리가 청소년 수련회 때 9가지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까지 3캠프에 대해서 3가지 세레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3가지 등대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인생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제일 마지막에 한 내용이 이 부분이었잖아요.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가는 사역이었단 말이죠. 미래를 위해서 파수망대 안테나 만들어 놓는 사역을 하고 주님 앞에 간 것입니다. 우리가 Remnant 사역을 하면서 요 9가지는 반드시 세팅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캠프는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Remnant의 평상시 삶을 시스템으로 만들어주고 복음화 되도록 이끌어주는 사역이죠. 그러니까 평상시 Remnant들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요 답을 찾아주는 게 세 가지 캠프다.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 다른 말로 하면 복음 확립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기도가 되어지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때그때 달란트 속에서 승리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3캠프인데 결국 평상시 어떻게 승리하게 하느냐, 여기에 대한 답이죠. 두 번째는 Remnant에게 세 가지 평생을 위한 세레모니가 있다. 이 부분은 Remnant의 여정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이 Remnant의 여정을 위한 컨설팅을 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걸 답을 주는 거죠. 평생의 달란트 어떻게 찾느냐, 그게 성인식이잖아요. 평생의 전문성 어떻게 만드느냐, 이걸 해주는 것이 사명식이죠. 미션을 자꾸 전달해 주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또 파송식이죠. 평생의 현장성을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Remnant에게 답을 제대로 전달해 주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컨설팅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mnant의 여정 컨설팅입니다. 이게 세 가지 세레머니죠. 자, 세 가지 등대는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Remnant에게 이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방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등대 첫 번째 뭡니까? 우리는 Remnant에게 플랫폼 만드는 사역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유목사님이 이것을 두고 플랫폼 뭐냐? 교회, 성막, 성전, 교회, 이것을 통해서 보좌화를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이 나에게 393으로 계속해서 기도로 누려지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교회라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가 바탕이 되고 배경이 되어서 평생의 전도운동을 할 수 있도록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져야 되느냐? 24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내가 어떻게 복음 24를 할 것이냐, 내가 어떻게 복음을 계속 누릴 것이냐, 이게 찾아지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으면 237로 가게 되는 것이 플랫폼이다. 말이 조금 짧기 때문에 설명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 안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교회는 렘넌트의 플랫폼입니다. 이 안에서 237로 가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자란 렘넌트가 곧 237을 자기에게로 불러 모으는 플랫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교회 안에서 영적인 플랫폼을 만들어줘야 되고 인턴십에 대한 플랫폼을 만들어줘야 되고 학업에 대한 플랫폼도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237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고 발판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렘넌트들은 이 응답을 받고 현장에 가서 스스로 플랫폼 될 거니까요. 두 번째로 파수망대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워치타워잖아요. 내 업에서, 내 현장에서, 내 삶에서 플랫폼 통해서 받은 응답, 보좌화되어서 받은 응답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내 업에서, 내 현장에서, 내 삶에서 보좌화의 증거가 실제 나타나는 것이다. 이걸 보고 25라고 할 수 있죠. 이러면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파수망대는 재앙을 막는 시스템이거든요. 우리는 재앙을 막아주는 사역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재앙을 막아주는 감시망대 역할을 하면 렘넌트는 미래에 스스로 재앙 막는 곳곳의 현장의 망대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줘야 되겠냐? 현장에 지금 재앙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자꾸 관찰해야 됩니다. 자꾸 감시해야 됩니다. 자꾸 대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고요. 차단해주고요. 그리고 재앙이 조금이라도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도와주면서 진짜 치유 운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상담하고 자꾸 현장으로 찾아가고 하면서 치유하는 사역을 해줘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 안테나입니다.
뭘 하는 겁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단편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안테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영원의 응답을 받도록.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결과가 서밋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역은 무엇을 말합니까? 메시지를 자꾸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안테나를 통해서 자꾸 컨텐츠가 쏘아 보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메시지를 자꾸 전달해주고 자꾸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렘넌트의 삶에 메시지 컨텐츠가 채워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가지고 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서밋 앞에서 증인으로 설게 될 거니까요. 서밋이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서밋으로 서서 서밋들 앞에 가서 증인이 되잖아요. 메시지를 가지고 전달할 수 있는 증인이 되는 거죠. 서밋들 앞에서는 증인되도록. 요게 안테나 역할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고등부 교사로서 당장 해야 되는 것도 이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등대 역할이에요. 그래서 재앙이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등대 역할, 경고하고 찾아주고 막아주는 등대 역할, 빛을 비춰주는 등대 역할입니다. 우리는 2월 한 달 동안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진짜 남은 방학 기간이거든요. 렘넌트들에게 있어서 1월, 2월이 사실상 진짜 방학다운 방학으로 집중할 수 있는 1년에 한 차례 기회입니다. 여름방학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짧습니다. 많이 길어봐야 3주 정도 됩니다. 심지어 짧은 데는 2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 여름방학은 주로 리더 수련회하고 본대회하고 자체 수련회 하며 거의 끝나는 구조입니다. 집중훈련 한 주 할 수 있느냐 마느냐 뭐 이 정도 차이거든요. 겨울 방학 기간을 우리가 진짜 잘 활용하고 살려야 되는데 절반은 지나갔습니다. 3월 달에 개학해서 렘넌트들에게 진짜 본격적인 현장 스케줄 진행되기 전에 우리는 2월 한 달 동안에 응답을 다 받도록 해놓고 렘넌트를 파송해야 됩니다. 2월 동안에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집중훈련 우리 학년별로 하죠. 요 시간에 메시지 확립해야 되겠죠. 모든 렘넌트에게 메시지가 들어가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사실상 우리가 반별 다락방 하는 이유는 뭐냐면 고등부에 있는 동안에는 고등부 렘넌트로서의 정체성을 좀 분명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의 소원이 있거든요. 우리 임마누엘 교회 고등부를 나왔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이 메시지는 이렇게 듣고 확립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자존심이거든요. 자존심. 진짜 복음 제대로 듣고 가야 되잖아요. 정말 복음에 대해서 몸서리 쳐질 정도로 오직이라는 결론 내고 가야 되잖아요. 다른 어떤 것에 대해서도 타협하지 않고 복음이라면 절대로 양보하지 않는 렘넌트라고 우리가 확인되어서 그 대학으로 파송해야 되잖아요. 그게 우리의 자존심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체크하려고 하는 건데 실제로 또 못 들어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겨우 반에 한 명, 두 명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죠. 저는 렘넌트들이 무조건 시간 비우고 와야 된다 그 말을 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뭐 진짜 주일날 예배 한 번만 드리고도 승리할 수도 있죠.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주일 예배 한 번만 드려도 승리할 만큼 렘넌트들에게 이미 메시지가 꽉 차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걱정 안 돼요. 반별 다락방 안 들어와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거는 그렇게 메시지가 충만한 것 같지 않은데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복음으로 꽉 차 있는 것 같지가 않은데 그냥 적당하게 인본주의 쓰다가 집에 갈 것 같은데, 적당하게 인본주의 쓰다가 그냥 본향 갈 것 같은데 저대로 가면 어떡하지? 이게 제가 마음에 제일 걸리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뭐 대단한 걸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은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제가 대단한 사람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많은 사역을 하지는 못하죠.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이 저에게 쏟아부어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만큼은 고등부 렘넌트들이 3년 있는 동안에 다 확립이 되어서 제가 받은 은혜 이상은 다 받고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게 소원이에요. 제가 체험했었던 복음, 제가 체험했었던 기도, 제가 체험했었던 전도, 제가 체험했었던 예배 집중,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감을 잡고 대학으로 가야 되지 않나. 저 마음에 그게 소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중훈련하는 겁니다. 요 시간에라도 평소에 다 못 들어오더라도 요 시간에만큼이라도 메시지 받고 확립되자는 거예요. 실시간 못 들어오는 경우들도 또 있을 겁니다. 우리가 오전 10시로 잡았지만 그 시간에 계약한 친구들도 또 있거든요. 계약을 해도 뭐 학교에서 뭘 하는 건 아닌데 잠깐 출석 체크하고 또 뭐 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다 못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녹화해가지고 올리잖아요. 그런 부분을 가지고서라도 계속 같이 반에서 공유가 되면서 확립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항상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특히 렘넌트들이 기도에 대해서는 알아야 되잖아요. 기도할 수는 있어야 되잖아요. 393을 가지고 실제 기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정도까지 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 부분을 어떻게 찾아주겠냐는 거예요. 이 기도가 되어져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건데 고등부 나왔는데 기도할 줄 모른다 이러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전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제 욕심은 솔직히 말해서 제 욕심은 우리 권사님이 매주 그 기도, 유목사님 기도 이거 영상으로 해가지고 제 것까지 해서 편집해가지고 올려주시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의 기도 스타일이 그렇게 딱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유목사님 기도 스타일로 기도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심지어 막 그냥 악한 말로 하면은 성대모사 하듯이 목소리까지 막 흉내 내더라도 괜찮아요. 유목사님 기도하시는 것만큼, 전도자 기도하는 것만큼 렘넌트들이 기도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들어보면 알잖아요. 기도 시켜보면 알잖아요. 평소에 기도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알잖아요. 우리는 기도를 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기도를 누리잖아요. 우리는 기도 응답 받아봤잖아요. 우리가 받는 그 부분에 대해서 렘넌트들이 한 번도 체험 못하고 대학교로 올라간다? 한 번도 체험 못하고 어른이 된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기도가 되어지도록 우리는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월 한 달 동안에는 메시지 확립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 부분, 앞으로도 계속해야 되지만 이 응답을 우리가 반드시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하는 과정에서 플랫폼 사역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 해야 되냐면 빈 곳들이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학업에 대해서, 진학에 대해서, 진로에 대해서 빈 곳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걸 찾아가지고 스스로 잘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만 또 뭐 스스로 학원 다니고 하면서 좀 가정에서 잘 챙겨주시고 하니까 크게 문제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뭐 세상 학원처럼 전문성 있게 다 하지는 못할 수 있겠죠. 그러나 빈 곳만큼 우리가 좀 챙겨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2월 한 달 동안 플랫폼 사역이라는 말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놀면서, 그럼 노는 것 가지고 평안하면 되잖아. 안 그렇거든요. 놀면서 불안해하는 거예요. 내가 놀면 안 되는데 계속 놀고 있다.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공부가 안 된다. 해야 되는데 무기력하다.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저희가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의 플랫폼 사역이에요.
그래서 2월 한 달 동안에 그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저희가 우리 김현미 권사님하고 집사님하고 심방해가지고 예은이를 만났는데, 우리 예은이가 공부하고 싶은 의욕도 있고 마음도 있는데 집에서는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잘 안 되고 공부할 분위기가 조성이 안 돼가지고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솔직히 혼자 할 수 있잖아. 혼자서 자습도 할 수 있잖아. 자습이라도 문제집 푸는 거라도 제일 쉬운 거라도 문제집 풀면 좋지 않겠냐. 그래서 매일 우리 집사님 하시는 카페로 나와라. 매일 카페 오픈하는 시간에 딱 맞춰가지고 출근을 해라. 여기로 출근해서 여기서 공부하고, 공부하는 동안 인증해라. 필요하면 줌을 켜라. 고등부 줌 켜가지고 줌 켜놓고 공부해라. 내가 들어가서 감시해줄게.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첫날부터 바로 그 다음 그 얘기를 그 심방을 한 다음 날부터 바로 와가지고 카페 출근해서 인증샷부터 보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공부하고 있다고. 줌 켤까요? 해가지고 네가 봐서 혼자서 할 수 있으면 안 켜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잘 하더라고요. 저는 좀 그런 게 되게 기뻤어요. 렘넌트들이 방치되어 있는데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옆에서 조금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조금 관심 가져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정도 플랫폼만 해도 되거든요. 오늘 나왔냐? 하면서 막 그거 정도만 해도 되는 어렵지 않은 플랫폼이거든요. 잘하고 있는 사람들 괜찮아요. 비어버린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도왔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정말 학업 플랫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인턴십 플랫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잘 되는 사람 괜찮은데 안 되는 사람 현장에 많으니까. 2월 한 달 동안 해야 될 우리의 사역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진짜 우리 이거 했으면 좋겠어요. 심방 캠프요. 모든 개인 개인 다 확인해야 되거든요. 방학 끝나면은 만나기 어렵습니다. 방학 때도 만나기 어려운 경우 있잖아요. 방학 끝나면 더 만나기 어렵죠. 방학 때가 그나마 기회잖아요. 그쵸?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기도하시면서 렘넌트를 위한 세 가지 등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플랫폼 되고, 우리가 아이들 재앙 막아주는 파수망대 되고, 우리가 아이들한테 메시지 쏴 보내주는 안테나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하면서 한 명 한 명 다 확인을 하자고요. 그래서 3명 교역자가 다 나눠져 가지고 지금 심방 캠프 하잖아요. 그래도 스케줄 다 안 맞아지는 경우 있거든요. 저는 마음의 각오에, 그래 어차피 3월 이후부터는 낮 시간 활용 못 하는데 2월 달에는 낮 시간 계속 써서라도 심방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여러분 스케줄 많이 잡아주시고 많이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 주에도 심방 스케줄이 조금 잡혀있긴 합니다만 더 많이 우리가 렘넌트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한 명 한 명 만나가지고 점검 다 해줘야 되잖아요. 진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정말 공부할 수 있도록 또 방향 잡아주고 제일 중요한 게 전도자 되도록 잡아줘야 되잖아요, 평생에. 그래서 이거 할 수 있는 개인화 사역을 우리는 심방 캠프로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교역자가 만약에 다 못 들어간다 그런 경우 있겠죠. 시간이 안 맞다 그런 경우 있겠죠. 비대면으로라도 하자고요. 근데 그것도 어렵다면, 교역자가 다 못한다면 여러분들께서라도 꼭 해주세요. 2월 한 달 동안에 빈 곳 없애도록 한 명 1대1로 만나가지고 대화하는 그 시간을 교역자가 만약에 못한다고 하면 우리 선생님들 통해서라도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심방 캠프가 2월 한 달 동안에 100% 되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고등부 전체가 한 팀이라는 생각 자체를 우리 렘넌트들이 다 가질 수 있도록요. 우리 고등부 전체가 포럼으로 통하는 한 팀이 되도록 우리는 해줘야 되잖아요. 좀 얘기하고 싶은 현장들이 있습니다만 뭐 더 길게 얘기하면 또 미션홈 자체는 늦게 끝나니까요. 여러분, 정말 세 가지 등대 역할은 우리가 해야 될 역할입니다. 우리가 하면 렘넌트들은 스스로 세 가지 등대의 응답을 서밋이 되어서 받게 될 겁니다. 그 귀한 사역을 위하여 오늘 우리가 드리는 작은 헌신이 하나님 앞에 전부 쓰임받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교사 미션홈으로 진행하는 가운데 선포된 9가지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것 발견케 하옵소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 발견해서 회복하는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말 필요로 하시는 것에 우리가 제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 남은 시간에 모든 스케줄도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